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. 근질거리는 두 손을 알아도 이젠 그런 거 안 해요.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나의 앞날이 많이 궁금해도 사람이 거듭나면.
넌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마. 우상 만들지 말고 숭배하지 마.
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함부로 부르지 마. 안식일을 잘 지켜.
부모를 공경하고 살인은 하지 마.
간음 도적질 이웃의 거짓 증거하지 마.
내 이웃을
탐내지 마.
하나부터 넷까지는 하나님 얘기, 다섯 번째부터 열 번까지는 사람의 얘기.
하나님이 주신 말씀 이것만 잘 지켜도 문제 없는데
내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계명들 네가 싫다 해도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.
하나님이
주신 말씀 이거 열 가지 지켜봐.
지켜봐.
그렇게 대단한 오늘까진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가 내 전도지 받은 이상 이 말을 하지 않을 수 없소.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전도지를 건네주게 되고 주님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복음 전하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.
믿음이란 주의 약속을 듣고 확신을 하는 게 믿음이야. 나의 주인을 주라 신한 마음이 믿음이야. 주의 말씀 위에서 굳건히 서는 게 믿음이야. 믿음이야. 소망이란 절망 속에서 구원 보는 그 믿음이 소망이야. 눈에 보이지 않는 약속을 믿는 게 소망이야. 그리스도의 부활 영생을 믿는 게 소망이야. 소망이야. 사랑이란 언제나 오래 참고 투기치 않는 게 사랑이야. 자랑치 않고 무례하는 게 사랑이야. 모두 참으며 모두 믿음을 견디는 사랑이야. 사랑이야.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, 사랑이라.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.
유년부, 유치부 어린아이들, 유스, 중고등학교 학생들, 케이엠, 이엠 결혼한 한 청년, 한창 배울 나이, 디모데, 마리아 삼십 대 남녀, 알리사, 에스더 사십 대 남녀, 한나, 다니엘 오십 대 남녀, 한창 일할 나이. 화평과 떡 세우는 유피씨에스, 예배에 감격 있는 유피씨에스, 주사랑 나누는 말씀 따라 사는 함께 일하며 섬기는 끝까지 선교하는 유피씨에스.